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 간단히 체크하고 최근 조정이 나오기 전까지 시장의 수급을 받았던 코인들의 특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조정이 끝난 다음에는 이 수급을 받았던 코인들 위주로 반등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알아보는 것이고요. 단기적으로 유행하고 사라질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뭐 이런 개념이 아닌 기관들의 진입과 함께 앞으로 코인 시장의 유효한 개념이자 전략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집중하셔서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 우려했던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서 백십 케이를 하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텔방 브리핑에서도 유의미한 반등이 없으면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둬야 된다고 전달드렸었는데 급락이 나와주었네요. 어제 지표 발표 결과가 단기적으로 위험자산에 악영향을 미친 거긴 하지만 피씨이 발표 결과가 안 좋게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정도로 급락이 발생했다고 받아들이긴 어렵다고 보이며 그냥 단기 변동성을 통한 롱 물량 청산을 위한 움직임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기준 비트와 이더를 포함한 전체 롱 포지션에서 일 점 일 billion 달러 규모의 청산이 발생했고요. 표로 보시는 것처럼 비트 쪽에서도 꽤나 볼륨 있는 청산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래프 길이 차이에서 느껴지듯이 얼마 전 백십육 케이부터 하락한 움직임으로 인해 발생한 청산 물량보다는 볼륨이 훨씬 작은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롱 물량까지 짜내면서 청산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일방적인 청산 무빙이 나온 후에 첫 상승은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텔방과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지만 조정기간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그 기점이 이르면 금일 오후 아홉 시 반 예정되어 있는 피씨이 발표가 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피씨이 발표값이 좋게 나오면 폭등, 안 좋게 나오면 폭락 이런 게 아니라 적어도 연말까지 이어질 자산시장의 랠리에서 리스크가 되는 옵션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지워나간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고요. 특히 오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합쳐 총 이백십억 달러 규모의 옵션 거래가 만기되는 날이기 때문에 포지션 초기화로 인한 변동성을 기대할 수 있는 날, 세력 입장에서는 새 판을 세팅하기 좋은 날이 되겠죠. 이 부분 체크하시고 시장 움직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알트코인으로 넘어가서 최근까지 퍼포먼스가 좋았던 코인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알트코인의 경우 이십사 년에는 밈코인, 에이아이, 레이어 원, 알더블유에이 이 네 가지의 내러티브를 꼭지로 이 내러티브에 속하는 대표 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었죠. 대표적으로 밈의 봉크를 시작으로 에이아이에는 월드코인, 레이어 원은 수이, 알더블유에이는 온도 등 이와 비슷한 코인들에게서만 상승이 나왔던 것 여러분 모두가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십오 년, 특히 최근에 유동성이 쏠리는 곳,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은 어떤 종류의 코인들일까요? 바로 디에이티에 속한 코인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솔라나를 들 수 있고요. 지금은 좀 조정이 발생했지만 최근까지 수익률 측면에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스토리가 이에 속합니다. 디에이티는 Digital Asset Treasury의 약자로 어떤 프로젝트나 기업이 코인, stable, DeFi 포지션을 재무 관점으로 관리와 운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기업 단위의 코인 매집 행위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으로 비트코인을 모으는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 이더리움을 모으는 톰리의 비트마인이 있습니다. 스토리의 경우 팔월 십일일 미국 나스닥 상장사인 헤리티지 디스틸링이 원화 기준 삼천억에서 오천억 규모에 달하는 규모를 목표로 한다는 발표를 하면서 폭등, 가격상 all-time high를 갱신했죠. 주식하는 분들은 펀드와 비슷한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 세부적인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 특정 기업이 펀드처럼 자금을 조달하여 비트나 이더리움과 같은 토큰 자산을 축적한 후 그 토큰을 통해 staking이나 예치, 대출과 같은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식입니다. 당연히 그 과정에서 토큰의 가격 상승도 수익에 포함되는 거고요. 또한 대다수의 코인이 이더리움 smart contract를 사용하는 특성상 이런 대량 토큰 축적 후 거버넌스로 buyback, 정책 변경을 밀어붙일 영향력 또한 얻게 되는데요. 주식으로 치면 대주주 의결권이 생기는 것이니 프로젝트에 영향력도 당연히 행사할 수 있는 것이죠. 기업이 코인 프로젝트에 영향력이 생겨서 뭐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buyback이나 언락 여부 등 토큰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이 토큰의 거버넌스를 기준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에이티 코인에 해당하는 코인은 공시 전후 내부 정보 이슈로 발표 직전 급등하였다가 직후 단기 눌림, 이후 지속 매수로 추세가 전환된 사례가 다수 나오고 있으며 대표적으로 스토리 차트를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죠. 팔월 십일일 공시를 기점으로 내부 정보 이슈, 그러니까 스토리를 대상으로 한 디에이티 기업이 생길 것이라는 정보가 유출되면서 토큰 가격이 꾸준히 우상향, 그 후 뉴스 소멸로 인해 하락 및 횡보, 이후 treasury 기업의 지속 매수로 우상향이 나와주게 된 것이죠. 스토리의 이 사례만 잘 학습하셔도 앞으로 나올 디에이티 코인 메타에 어떤 대처를 해야 할지 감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디에이티 코인으로 분류되는 코인이 뭐가 있느냐? 비트 이더 외에는 솔라나, 아발란체, 톤, 월드코인, 스토리, 트론, 하이퍼리퀴드 정도가 있고요. 조정이 마무리되고 상승 전환이 되면 이 코인들에게서 가장 빨리 반등이 나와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게 보고 눈여겨보고 있는 건 당연히도 솔라나랑 하이퍼리퀴드고요. 이 둘 제외하고는 아발란체와 트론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이미 시세가 한번 나와주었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말리고 싶고, 월드코인은 디에이티로 퍼포먼스를 내기에는 매도 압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넌 뭐 들고 있는데? 저는 여전히 이더리움, 하이퍼리퀴드, 봉크 이 세 가지로 좁혀놓은 상태고요. 물량 단 하나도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이퍼리퀴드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니, 코인 떨어질 때 사라고 하는 유튜버들 잘 없을 겁니다. 심지어 본인이 추천한 alt들 떨어질 때 사라고 하는 유튜버들 잘 없죠. 굳이 리스크를 지고 싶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하이퍼리퀴드랑 봉크가 유동성 수혜를 입을 확실한 코인이라 보기 때문인 거고요. 제가 일부러 코인 더 이상 여러 개 추천드리고 그러지 않는 거 아실 겁니다. 그냥 하이퍼리퀴드 일 순위로 사시고요. 만약 나는 하이퍼리퀴드 봉크 싫다, 다른 코인 없냐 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다른 코인 리스트도 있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무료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업데이트를 마친 상태고요. 제가 브이씨, 토크노믹스, 프로젝트, 내러티브 등 알트코인 수익률에 중요한 모든 걸 반영해 만든 첫 번째 리스트이며 제가 생각하는 졸업 alt들에 가깝습니다. 그냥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리스트에 있는 코인들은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하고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비교는 한번 해보고 사시길 바랍니다. 매수해야 할 코인과 안 해야 할 코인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추가로 텔방에서는 비트코인과 매크로뉴스의 관점뿐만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장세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유료 on-chain 데이터 자료 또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와 계시면 전체적인 장세 흐름 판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